이 구 번 레인부터 이십 번 레인까지 총 스물세 명의 선수들이 어, 결승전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네 번의 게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어, 또 티피비 투 선수들은 이제, 어, 이, 이 시각 장애 선수들로, 어, 등급으로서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겠고요. 남자 개인전 티피비 투 결승전 경기 라인업 소개해드립니다. 고재홍, 정영대, 안희선, 김기남, 조경우, 이명근, 원병용, 이동일 선수고요. 구 번 레인부터 십이 번 레인까지 위치를 했고, 아, 십삼 번 레인부터는 조혜웅, 최재웅, 박태환, 남진일, 이승우, 이경훈, 최종환, 최영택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칠 번 레인부터 박종환, 심재필, 팽문규, 아, 이재열, 윤원민, 송우규, 정소환 선수입니다. 총 네 번의 게임 진행 중 현재 첫 번째 게임을 선수들이, 아, 치러 나갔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이곳 십칠 번 레인과 십팔 번 레인에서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의 이제 모습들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오늘 대전의 박종환, 심재필, 그리고 부산의 팽문규, 이재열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박종환 선수는 뭐 올해 국가대표 선수의 위력을 보여주었던 경기 초반의 흐름, 어, 다섯 번의 연속된 스트라이크 파이브 bagger를 기록하면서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만 이제 후반부에 약간의 좀 힘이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대전의 심재필 선수와 어, 그리고 부산의 이재열 선수, 두 선수는 이제 스페어 처리에 좀 많은 횟수가 나와주면서 오늘 경기 이제 남아있는 세 번의 경기에 대한 좀 이 감각 체크에 좀 더 의미가 있었던 첫 번째, 어, 게임이었습니다. 반면에 팽문규 선수는 좀 이 경기 중에 고개를 가로저으면서 약간의 좀 풀리지 않는 듯, 않는 듯한 모습도 있기도 했고요. 오늘 오픈 프레임으로 경기를, 어, 이 프레임을 마친 선수들도 계속해서 이 다음 프레임에 이어지는 이 상황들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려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오늘 이곳, 어, 골든힐 볼링장, 아, 이 창원 경기장에서 좀 많은 이제 응원 행렬, 그리고, 그리고 또 중계방송으로 이어지는 이런 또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선수들이 약간은 좀 초반 컨디션의 난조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 선수들은 레인을 옮기게 되면서 네, 옆 레인에서 이어지는 이 경기, 또 오일 패턴에 대해서도 다시 또 파악을 해야 하는 적응의 시간이 어, 필요할 텐데, 어, 지금 경기를 펼친 박종환, 팽문규, 심재필, 이재열 선수는 십구 번과 이십 번 레인으로 옮기게 되면서 이제 또 새로운 환경에 아, 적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심재필 선수는 좀 경기 후반부로 가면서 어, 좀 더 힘을 발휘를 했던 선수였는데요. 십 번 프레임에서는 어, 첫 번째 투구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부산의 팽문규 선수와 대전의 박종환 선수는 십 번 프레임에서 오픈 프레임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어, 조금은 아쉽게 어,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재열 선수의 스트라이크 장면, 팽문규 선수도 오늘 경기에서 한 번의 스트라이크를 삼 번 프레임 당시에 기록을 했고요. 아무래도 선수들이 스트레이트를 처리하는 상황에서는 오늘 꽤 좀 어려운 모습을 보이게 됐고, 그만큼 이 첫 번째 공의 방향, 몇 개의 핀을 어떻게 쓰러뜨리느냐 굉장히 중요할 텐데, 어, 이 대회 전체 경기 공략을 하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I've got that lightning inside me. This is how legends are made.
자, 이제, 어, 오늘 펼쳐지고 있는 티피비 투 남자부 결승전 경기에서는, 어, 앞서 살펴봤던 네 명의 선수의 경기가 아, 십구 번과 이십 번 레인에서 이제 다시 이어지게 되겠고요. 앞서 펼쳐진 첫 번째 게임의 최종, 어, 이 결과인데요. 네, 첫 게임의 순위였습니다. 정영대 선수가 말씀드린 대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어서 고재홍과 박종환 선수가 현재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번의 게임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십칠 번과 십팔 번 레인에서의 선수들의 경기 내용을 함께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음, 두 번째 게임 이곳, 아, 십칠, 십팔 레인에서 경기를 치른 선수들은 충남의 이승호, 충남의 이경훈 선수, 그리고 경남의 두 선수 최종환과 최영택 선수였습니다. 이제 이 네 선수, 최종환 선수는 백육십육 점으로 십일 위로 지난 첫 번째 게임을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이승우 선수가 십오 위 백오십삼 점, 어, 십구 위의 최영택 선수는 백삼십사 점, 아, 이어서 이십 위의 이경훈 선수는 백삼십일 점으로 지난 첫 게임을 마치게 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두 번째 게임에서의 이 네 선수의 활약의 모습인데요. 충청남도의 이승우 선수가 백칠십구 점을 기록하게 됐고, 또 이경훈 선수는 백오십오 점, 아, 이어서 경남의 최종원 선수가 백삼십오 점, 경남의 최영택 선수는 백이십칠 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어, 특히 뭐 이 경기에서 가장 눈여겨볼 만한 또 주요 장면이었다면, 아, 충남의 이승우 선수 구 번 프레임부터 이제 열 번째 프레임까지 총 네 번의 투구를 통해서 네 번의 스트라이크, 포배거를 기록하게 되면서, 어, 이번 두 번째 게임의 마무리를 최선의 방향으로 이끌어갔던 모습이 있었고요. 네, 이승우 선수가 오 번, 육 번, 칠 번 프레임에서는 이제 오픈 프레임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약간의 위기가 있었는데 어쨌거나 마지막에 또 잘 풀어갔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현재 경기를 치르고 있는 대구의 조해웅 선수가, 어, 이 합계 점수에서 사백십칠 점을 기록하면서, 어, 현재 순위 일 위로 올라서게 됐고요. 고재용 선수가 이 위, 그리고 박종환 선수, 앞서 첫 번째 게임에서도 삼 위를 기록했던 박종환 선수가 삼 위에 오르게 아, 되면서 선두권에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 지난 두 번째 게임 마무리 시점부터 일 위 자리를 이제 세 번째 게임 종료 시점에도 지켜내게 됐고요. 이제 대구의 조해웅 선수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에서 조해웅 선수의 육 연속 스트라이크, 어, 어디까지 갈까? 참 이 점이 정말 주목이 되고 있었는데요. 이제 이 번 프레임과 구 번 프레임에서 오픈 프레임을 기록한 것을 제외한다면 모두 스트라이크로 처리를 했던 조해웅 선수였고, 같은 소속의 대구 최재웅 선수는 아, 뭐, 뭐 스페어와 스트라이크 계속 클린 게임을 향해서 이 경기를 끌어갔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박태환 선수, 역시나 안정적이고 꾸준한 경기 내용을 보여주면서 이백이십이 점으로 이번 세 번째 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박태환 선수가 현재 순위권 사 위에 올라있고, 어, 지금 화면에 보여졌던 조해웅 선수가 일 위.
그리고 최재웅 선수는 육 위에 랭크가 됐으며, 아, 서울의 남진일 선수는 현재 순위 이십일 위로, 아, 약간은 이 순위권에서 좀 멀어지게 됐습니다. 이번 세 번째 게임에서는 서울의 남진일 선수가 백사십일 점을 기록하며 네, 마무리를 하게 됐고요. 지난 세 번째 게임에서 경기를 치른 선수들이, 어, 이제 이 경기를 통해서 순위권을 좀 바짝 끌어올리고, 특히나 일 위를 기록하던 조혜웅 선수는 이제 이 위인 박종환 선수, 대전의 박종환 선수와의 격차를, 어, 글쎄요, 거의 팔십 점 정도의 차이로, 예, 어, 그렇죠. 거의 뭐 팔십여 점의 이 차이로서 벌려놨기 때문에 앞서 펼쳐진 세 번째 게임까지의, 어, 합산 결과인데요. 네, 조혜웅 선수가 일 위, 이어서 현 국가대표 박종환 선수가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난 팔월에 있었던 경기도지사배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 이 정소환 선수가, 어, 현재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 어, 충북의 원병용, 이동일, 그리고 강원의 조경우와 임영근 선수의 경기로서 네 번째 게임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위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점수가 추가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어, 이 네 선수는 모두 집중을 해서 마지막 경기에 임했고요. 이동일 선수가 오늘, 어, 앞서 세 번의 경기에서는 조금의 아쉬움이 남았었는데, 어, 뭐, 지금 이제 펼쳐졌던 네 번째 게임에서는 상당히 본인의 좋은 감각을, 예, 게임 중반부까지 유지를 했습니다만, 예, 마지막 순간에 오픈 프레임이 좀 겹치게 되면서, 아, 결국에는 이동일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는 십구 위로서 마무리를 하게 됐고요. 하지만 네 번째 게임에서 가장 높은 자신의 획득 점수 백육십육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원병용 선수 네 번째 게임에서 백삼십 점을, 어, 기록하게 됐고요. 조경우 선수는 아, 백삼십육 득점을, 어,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임영근 선수가 오늘, 어, 계속되는 스페어, 어, 처리를 해내면서 네, 이 오픈 프레임이 좀 많진 않았는데 일곱 번째 프레임에서, 아, 여덟 번째 프레임이었죠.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한 차례 또 오픈 프레임을 남기는, 하지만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어, 남기게 됐습니다.
뭐 그럼에도 네 번째 게임에서 백육십팔 득점으로, 팔 점으로, 예, 백육십팔 점으로 가장 뭐 높은 점수를 앞선 세 번의 게임보다 획득을 하게 됐던 임영근 선수였고요. 결국 임영근 선수는, 어, 십삼 위로 순위를 마무리하게 됐고, 조경우 선수가, 어, 이제 이십 위, 이동일 선수가 십구 위, 그리고 원병용 선수는, 어, 십일 위로서 이번 대회 티피비 투 남자 결승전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이렇게 네 번째 게임 십칠 번과 십팔 번 레인에서 펼쳐진 모든 경기를, 어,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